반갑습니다. 데이븐입니다. 지금 상황이 좀 많이 안 좋아졌네요. 아, 좀 많이 걱정이 됩니다. 제가 육퇴를 하자마자 바로 시황을 좀 찍고 있는데 올라가고 난 뒤에 아홉 시가 넘어갈 것 같은데 이게 또 저점이라고 또 서포트 받았다고 매수를 하실 것 같기도 하고 그런 포모들을 못 붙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며칠 십육 일부터, 십육 일날부터 제가 계속 내려가면 조심해야 될 위치라 해서 제가 사십이 케이 깨지마자 손절을 하면서 라이브 때든 시장 때든 어제도 마찬, 어제까지도 계속 가능하면 사지 마라. 전쟁이란 엄청난 악재가 터졌기 때문에 이거는 양측에서 어떤 합의점이 나오지 않으면 언제 끝날지 모른다. 그러면 이렇게 안 좋은 갖다 놨지만 하락장인데 거기서 안 좋은 악재까지 터져버리면 그 악재가 해소되기 전까지 반등할 수 있다는 확률은 계속 낮고 리스크는 계속 안고 가야 되는 상황인데 매수를 가능하면 하지 말자 라고 계속 얘기했었지만 뭐 또 말 안 듣고 하시는 분도 있었겠죠. 그래서 어제도 라이브 혹시나 싶어 또 라이브도 켰었는데 혹시나 여기서 또 이렇게 제가 이것도 얘기했었죠. 어제 어제 라이브 할 때도 제가 좀 찝찝해가지고 또 시장 올리면서 바로 라이브를 또 켰던 건데 자꾸 할 것 같아가지고 걱정돼가지고 여기 사, 오로 떨어지는지 모르겠지만 아 근데 이건 아무래도 사, 오가 아닌 것 같다. 나는 그래서 옆에 한 파동이 더 있는 것 같다. 지금 어제가 지금 어제 요때였죠. 요때 요때 요때였죠. 어제 열두 시까지. 어제 제가 요 사이에서 한번 뭐 조정 복합 조정으로 한 걸 수도 있지만 뭐 삼팔이까지 올라갈 수 있는 시나리오도 있고 무조건 세 가지의 어떤 게 있었는데 이 당시에 이게 삼팔이까지 이런 식으로 좀 옆으로 가서 복합 조정처럼 A 나오고 B가 나오고 C가 한 번 더 올라갈 수도 있긴 하지만 이런 뭐 하나도 있을 수 있지만 이런 쪽으로 올라가더라도 삼팔을 넘어서서 길게 나오지 않으면 한 파동 더 있는 거다. 내려갈 확률이 높은 거고, 그리고 지금 모습, 모습을 보더라도 아마 나는 메인 관점을 이걸 못 넘길 거다. 못 넘길 거다, 여기를. 그래서 요렇게 옆으로 좀 더 가지 않겠냐. 내일이면 또 조정이 끝나고 한 파동 더 내려갈 거다. 그래서 밑에서 자리를 한번 잡아보자. 어디? 요 사이. 계속 보고 있었던 요 삼십구 케이. 요, 요 삼십구 케이 사이, 요 사이. 그죠? 요 사이에서 우리, 우리 자리를 한번 노려보자. 요 앞에 매물대에서 계속 저항 받아서 왔는 것이. 여기서 한번 기술적 반등해주지 않겠냐. 그 길이도, 길이도 딱 일 점 육, 여기 보시면 고점에서의 길이가 십파일 걸 가정했을 경우에 지금 임펄스인지 그럴 때는 몰랐죠.
여기서 만약에 떨어지는 게 C파가 이렇게 떨어지면 일 점 이삼육 근처에서 한번 돌지 않겠냐, 요 근처에서. 그래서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꼬리를 쫙 달고 올리는 뭐 이런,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겠냐. 우리는 이 자리에 오면 한번 노려보든가. 하지만 나는 현물은 여기서 타겠지만 현물은 안 살 거다. 왜? 저는 선물을 안, 현물은 업비트는 안전할 타임 안 키잖아요. 이 자리를 서포트 받아야 되는 자리긴 하지만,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받아야 될 자리를 만약 못 받았다 그러면 더 심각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저, 저는 항상 여기 와서 끝에 사는 게 아니라 왔다가 눌러줬다가 올라가서 이렇게 조정받는 모습 보면, 또는 여기서 비벼서 이렇게 이런 모습 보여주면 그리고 나한테 사겠다고 제가 어제도 얘기했죠. 이런 걸 가정해서 제가 좀 불안한 걸 안고 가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현물은 조금 늦게 사더라도 조금 덜 먹는다 해서 뭐 그래봤자 몇 프로 차이 안 나요. 근데 물려버리면 쭉 물려버리는 거고, 손절도 작게 손절해버리고, 사자마자 손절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손절도 작게 되고, 그래서 그럴 것 같으면 차라리 제가 좀 한번 이렇게 눌러줘서 반등하는 모습 보면 요때 사자 그랬잖아요. 이렇게 눌러주고 올라가서 좀 눌러, 눌러준다, 요때 사자. 그럼 손절가 딱 요, 그 전저점 잡을 수도 있고 손절가도 딱 나오는 쯤이니까 좋지 않냐 했는데, 그래도 여기서 웬만하면 반등하지 않겠나 해서 저는 선물 여기서 타겠다 해서 실제로 여기서 선물 삼십 회, 삼십 회, 육십 회까지 탔어요. 로스를 좀 컸어요. 오백팔십 몇, 팔, 삼만 구천오백팔십 몇 원인가 하여튼 제가 손절가를 잡았는데 팔, 오백 대에 오면 손절해야 되는 거라 해놓고 자는데 애, 애기랑 놀다 보니까 손절 당했더라고. 보니까 그냥 반등하면 크게 할 거라 생각했거든요. 하여튼 그래서 저도 지금 현물도 없고 선물도 없는 현재 상태고, 이게 저희가 우려했던 게 제가 요걸 넘어가는 순간 일 점 육일팔까지 간다 했죠. 여기 요걸 넘어가는 순간. 그래서 여기 무조건 서포트 꼭 받아야 된다. 여기 또 여기도 솔직히 일 점 이삼육이 너무 긴데 이걸 많이 서포트 못 받으면 우리 진짜 되게 나락 시나리오밖에 안 나온다. 왜냐면 이게 에이비씨가 아니라 일, 이, 삼, 사, 오로 갈 수도 있는 시나리오 열려버리면 단순하게 이 한 파동에 대한 게 일, 이, 삼, 사, 오가 끝날 게 아니라 이게 일, 이, 삼, 사, 오라고 그러면 자 이게 이게 일 임펄스면 앞에 이 녀석은 뭐냐를 봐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지금 일, 이, 삼, 사, 오로 생각했던 거잖아요. 오 파가 남았다 생각했던 거잖아요. 조정을 못해도 이 정도까지 줘서 이 근처에서 한번 돌아서 오 파를 만들지 않겠냐. 이 오 파를 노려보자 했던 건데 전쟁이라는 이슈가 터지면서 이때 전쟁이 터지면서 터진 건 아니고 전쟁 하려고 러시아에서 폼 잡고부터 쭉쭉쭉 떨어져 있는 거잖아요. 결론적으로 앞에 거는 저는 임펄스가 아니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에이비씨로 떠나, 끝난 게 아닌가라고 하고 있어요. 왜냐면 가야 될 녀석을 못 갔잖아요. 올, 올려야 될 녀석을 못 올려줬잖아요. 여기도 지금 딱 일 점 육일팔 길이거든요. 일 점 육일팔 길이죠. 보죠. 조금 몰았죠. 거래소마다 다른데 조금 못, 조금 못 미쳤어요. 현재 위치랑 비슷하죠. 지금 일 점 육 조금 못 미쳤거든요. 얘가 만약에 이번에 여기서 지금 서포트 자리긴 한데 여기 어, 차방 여기 알려준 이 서포트 자리인데 보니까 서포트 잘 받고 있어요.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말을 올린다 그러면 C파가 일 점 육일팔까지도 가니까 에이비씨에서 크게 대신 반등이 어디까지 갔을 때 아 이건 C, C로 끝났구나를 안전하게 내가 생각할 수 있냐면 요때 공오를 넘기시고 사십일 점 팔 케이를 넘어 사십이 케이 가까이 갔을 경우에만 아, 이건 에이비씨였구나, 다행이다 생각할 거고, 그전에는 좀 매수를 할 생각이 없습니다. 저는 한 파동 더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뭐 여기서 사파 같은 에이비씨가 나오든 뭐, 뭐 삼각수렴 같은 어떤 조정 수렴 모습이 뛰든 어떻게 됐든 사파 같은 움직임이 나오고 난 뒤에 요 정도 한번 더 떨어지지 않겠냐. 어디까지? 요 서포트 많이 받은 구간 요런 데나 요런 데 요 근처로 뭐 박스로 치자면 한 이 정도 박스로까지는 내려가 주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그 자리를 주면, 그 자리를 주면 당연히 들어가야죠. 이런 자리는 무조건 한번 받아봐야죠, 롱을. 대신 이게 여기 온다는 얘기는 이게 일, 이, 삼, 사, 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일, 이, 삼, 사, 오, 오라는 얘기는 임펄스이기 때문에 그 다음은 뭐, 뭐가 되겠어요? 이 파 조정을 하든, 이 파 조정을 하든, B파 조정을 하든, 두 개 중 하나의 조정을 할 거 아니에요. 에이비씨로 하겠죠, 그것도. 에이비씨로 조정을 한다 그러면 에이비씨만큼 모으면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근데 항상 말하잖아요. 좋은 공동구간만 모아도 조정 구간에도 먹을 수 있다. 꼭 임펄스 올라가지 않아도 먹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자주 했잖아요. 이게, 이게, 이게 그런, 그런 관점입니다, 이게. 잠시만요. 그래서 요 근처가 온 다음에 한번 노려보자 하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원래 여기 계였던 건데 이게 뚫었기 때문에 여기는 좀 들어가기 좀 무섭고요. 좀 볼 거예요, 그냥. 요 근처에 다시 자리 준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 생각이 있습니다, 저는. 그 전까지는 또 업비트 안 키고 선물로만 할 거예요. 선물 오름숏 위주로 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만약 이걸 에이비씨라고 봤을 경우에 깊이의 조정이 벌써 사 파는 아니잖아. 사 파를 지금 삼팔일까지를 거의 보고 있는데 지금 벌써 육일팔까지 내려갔다니 이건 사 파가 아니잖아요. 무조건 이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일, 이, 삼에서 끝났다는 얘기는 에이비씨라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제 입장에서는. 그럼 이게 이제 이 녀석은 에이비씨다. 그럼 이게 뭐냐가 따져야 되는데 이게 오 파니까 오 파니까 예를 들어 일, 이, 삼, 사, 오로 떨어졌어요. 그럼 여기서 롱 탈 거죠. 타겠죠. 왜? 이게 에이비씨 모아야 되니까. 어디까지? 최소 공오까지. 최소 공오까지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못해도. 아, 이건 좀, 이 서포트 라인 이거, 이거 바뀌었네요. 그죠? 이런 서포트 라인 바뀌었네요, 여기. 그 전에 많이 저항 많이 받았던데, 요런데. 요, 요걸 힘있게 뚫었다고 하면 한 요 정도까지 가겠죠. 요 근처까지 간다는 얘기죠, 결론적으로는. 사십 개에서 사십이 개 사이까지는 현물 사서 중간에 요 정도에서 반 팔고 위에서 좀 또 볼 수 있는 자리가 오겠죠. 볼 때는 좀 업비트 킬 생각이 있고, 하지만 언제 킨다? 내려와서 올라가서 잡아주면, 내려도 요때 사는 게 아니라 올라가서 내려와 주면 요때 사죠. 손절가격 딱 잡아버리고. 손절 겁나 짧거든요, 그러면. 손절해봤자 이 퍼센트밖에 안 되죠. 나는 먹으면 이만큼 먹을 수 있고, 더 길게 하면 이만큼 먹을 수 있고. 손익비가 일 대 오 또는 일 대 십까지 넘어가는 좋은 손, 손익비 좋고 반등할 수 있는 공동자리이기 때문에 요때 먹을 생각이 있고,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그럼 나왔으면 어, 다시 오, 오가 나와서 에이비씨가 나오고 다시 내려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일, 이, 삼으로 가든 이렇게, 이렇게 폴스로 하락을 하든, 우리 요 저번에 기억해줘. 에이비씨로 가면 이렇게 내려갈 수 있다 했죠. 사십이 케이 깨면 위험하다는 게 이런 관점이었죠. 이런 관점도 열리고 날아가는 관점이죠. 그리고 사, 그래서 이십, 한 팔 케이 근처까지 갈 수 있는 이런 시간이 열려버리고, 또 만약에 여기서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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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여기서 와서 조정이 많이 좀 깊게 이런 식으로 좀 잘 와줬다. 그리고 갑자기 전쟁 안 하고 분위기 좋아졌다. 분위기 좋아졌다 그러면 이게 갑자기 길게 나온다는 걸 한 가정해 보자고. 이제 길게 나온다고 가정해 보자요. 이런 식으로 갑자기 이게, 이게 임펄스 좀 나올 수도 있, 있는 거죠. 근데 요거 뭐 앞에 오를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오가 나오면 안 돼. 제 입장에서는. 한마디로 요만큼 떨어지면 저는 일단 여기서 무조건 숏을 볼 거예요. 이 자리에서. 현물 다 팔 거예요. 저는. 백 퍼센트 팔 거예요. 백 퍼센트. 현물을 백 퍼센트 팔 거예요. 오십 퍼센트 남고 이십오 퍼센트 안 남겨놓고 백 퍼센트 여기 샀던 현물을 여기서 여기 되면 백 퍼센트 다 익절해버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선물은 숏을 볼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이게 만약에 조정이 깊이 올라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올라가고 얘는 생각보다 짧게 나오던 거 뭐 이렇게 돼서 여기서 짧은 임펄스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결론적으로 짧은 임펄스 나오면 뭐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에이비씨가 되는 거죠. 에이비씨. 이것도 어떻게 해요? 에이비씨죠. 그러면 A, B예요. C가 올라가는 거예요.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대신 이 임펄스가 길게 또 여기 저점을 깬다. 그러면 이건 에이비씨가 아니죠. 이거죠. 이건 에이비씨가 아닌 거죠. 아, 여기, 여기 A, A, B, C로 가는 시나리오는 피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 요, 요 숏, 숏 관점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 녀석이 어떻게 길게 떨어지냐에 따라서, 따라서 모양이 이상하게 바뀌어버릴 수도, 저점을 깨는 모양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깊게 나온다. 요거만 안 깬다 그러면 저는 하나 A, B, C 또는 일, 이, 삼으로 큰 감점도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희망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전쟁이란 이슈 때문에 터진 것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다 떨어진 게 아니라 전쟁이란 어떤 그런 시장이 안 좋아진다는 그런 것 때문에 떨어진 거기 때문에 언제든 말로 생각하고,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여기에서 끝내야 돼요. 에이비씨로 끝나는 겁니다. 시파가 일 점 육이팔, 요 얘랑 똑같이 좀 길게 나왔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저희가 처음에 봤던 시나리오, 여기 일이 되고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사가 되고 오가 되든 또는, 또는 여기서 A, B, C로 갈 수 있는 거죠. 어떻게든 공동 롱 구간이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오늘, 오늘 반등하는 모습으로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반등할 때도 업비트는 저는 웬만하면 안 킬 겁니다. 안전하게 하는 스타일이라 이거 할 수 있는 시나리오 하나 열렸다고 더하기에는 좀 찝찝합니다. 너무 길이가 길어가지고, C에 대한 길이가 너무 길어가지고, 여기서 지금 육일팔까지 조정했으니까 요거에 대한 조정은 여기서부터 요 정도 조정하겠죠. 그러면 삼팔이를 넘어서면 그 요 정도까지 올라가주면, 공으로 올라가면 그게 전까지는 업비트를 안 낄 생각입니다. 공까지 이렇게 해서 올라가뒀다. 어, 잠깐만. 공을 넘겼는데? 삼팔을 넘겼는데? 그럼 사파가 아니잖아. 그럼 에이비씨였네. 그럼 언제 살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올라가면 내 거 아니라 생각하는 거고, 에이비씨에서 다시 한번 좀 조정할 거 아니야. 그럼 이 정도 왔을 때 여기서 또 현물 사야죠. 이때는.
A, B, C로 올라갈 거야. 또는 일, 이, 삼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관점이 된다면 그때그때 제가 계속 시나리오 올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대응을 할 거고요. 일단 오늘은 제가 사십이 케이 이때부터 계속 얘기했던 거죠. 하지 마세요. 팔아야 됩니다. 위험합니다. 여기 깨지면 여기 또 어제도 마찬가지. 어제 똑같은 설명했죠. 여기, 여기서 웬만하면 서포트 해주는데 여기 서포트 못 해주면 그 다음, 그 다음 구간 여기다. 여기 자리 주긴 줄 건데 그래도 찝찝해진다. 왜? 일, 이, 삼, 사, 오로 됐기 때문에 일, 이, 삼, 사, 오로 갔기 때문에 찝찝해진다. 근데 만약에 오늘 여기서 요만큼 반등도 못하고 이게, 이게 또 더 길게 떨어져. 바로 한 방에. 빼박이죠. 뭐. 빼박이잖아. 이거 C를 어떻게 봐, 이거를. 이 플랫도 아니고 그냥 누가 봐도 에이비씨 같이 생긴 녀석이 C를 이렇게 길게 본다? 확률이 없지는 않죠. 뭐 확률이 낮은 거죠. 확률이. 무조건 일 점 육, 일 점 육일팔 넘어간다 해서 이건 임펄스 삼 파다 이렇게 본다는 거는 그런 경우가 엄청 많으니까 대부분. 우리는 경우의 수에 베팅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걸 삼 파로 보는 거죠. 근데 이게 에이비씨로 해서 갑자기 이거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왜? 어떤 또 큰 호재가 터지면 올라가는 거죠. 이 악재, 이렇게 악재, 악재 터져서 내려온 것처럼 차트를 뒤집어 버릴 수는 있어요. 말도 안 되게. 근데 그런 경우는 정말 자주 안 나오니까 일단 우리는 경우가 많은 안전한 매매를 합시다. 하지 마세요. 지금. 또 한번 얘기하는데 웬만하면 사지 마세요. 올라갈 수 있죠. 이게 에이비씨일 수도 있죠. 있죠. 있는데 그러면 요 좀 보고 사십시다. 이게 좀 웬만하면. 지금 전쟁이 계속, 아, 전쟁이 뭐 언제 날지 모르는데 이걸 굳이 어디 샀다가 한번 유삼 탁 터져버리면 그냥 쏟아버리면 일, 이, 삼, 사에 주 그냥 이거 쉬지 않고 할 수도 있어요. 그냥 에이비씨인데 이게 아까 얘기했던 대로 좀 쉬었다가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쉬지 않고 일, 이, 삼, 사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한 방에. 한 방에 갈 수도 있다니까요. 위험한 자리예요. 위험한 자리니까 웬만하면 매수하지 마시고 조금 관망합시다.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계속 어, 어떤 변수가 생기면 가지고 계속 올려주는데 지금 현재는 이거 빼고는 안 보여요. 그래서 저는 선물하시는 분들은 가능하면 오른 숏 위주로 치시고 숏 자리 보셔서 숏을 치시고 현물 하시는 업비트 하시는 분들은 가능하면 관망하세요. 이럴 관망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 좀 긍정적인 거는 하나 긍정적인 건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보시면 이, 이 매수 구간이 지금 꽉 찼어요. 지금 이 얘기는 단기 반등을 할 수 있는 자리잖아요. 이게 보시면 쭉, 쭉, 요, 요, 이렇게 보시면 네 시간 봉이 꽉 찼을 경우에 항상 반등을 좀씩 해줬어요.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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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등을 좀 해주거든요. 항상 반등을 좀 해줘요. 다 이렇게 항상 반등을 해주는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가. 그래서 이런 거로 봤을 때는 그래, 사, 못해도 사 파 같은 조정이 나오지 않겠냐. 근데 사 파 같은 조정이 나와야 그게 사 파가 아니라 길게 길게 삼팔이 넘어가는 순간 아, 앞에 게 십 파였고 사 파가 아니라 이제 새로운 에이파가 될 수 있구나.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떻게든 여기서 서포트 받아야 됩니다. 지금 왔을 때. 그래서 여기서 못해도 무조건 삼팔이는 넘어가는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그러면 아, 다행이다. 이게 십 파였나 보다. 에이비씨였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여기 오면, 그죠? 삼팔이 넘어가서 공오까지 넘어와 준다. 여기까지 와준다. 그럼 좀 다행인 시나리오가 열리는 거죠. 아까 얘기했던 이런 식으로 열릴 수 있는 거죠.
그거 열리기 전까지 매수하지 마시고, 요거 좀 아무리 요게 좀 밤에도 왔다 하더라도 이걸 더 지표를 더 덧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보고 합시다. 네, 이상입니다.